자, 이번에는 이제 블라우스 소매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블라우스 슬리브 해서 일단 도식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소매만 그리기는 좀 뭐하니까 한번 체형을 그려볼까요? 가슴이 이렇게 나오고 이제 배가 이렇게 나오고 어깨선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쪽 소매를 강조를 하게 되면 블라우스를 한번 그려보죠. 블라우스를 이제 이렇게 이제 흐름을 잡아서 이제 블라우스를 이제 하나를 그리고 그러면은 옷이 이제 약간 이렇게 생기겠죠. 그러면은 소매가 이렇게 되면서 대부분 이제 블라우스 소매가 비숍, 그래서 이렇게 부풀려지는 이런 소매가 이제 블라우스 비숍 형태의 이제 소매가 많아. 그래서 얘를 좀 돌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소매가 약간 꽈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이제 이렇게 살짝 돌아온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소매를 이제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소매가 이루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요 소매를 하는 건데요. 자, 그러면은 일단 진동 둘레를 이제 정리를 했죠. 그래서 암홀을 43으로 잡고, 그다음에 소매 길이를 55로 잡아요. 그러면 이제 카우스라는 게 이거거든요. 그러면 카우스는 이게 5cm 정도 잡죠. 그래서 카우스는 폭이 있어요. 폭을 이제 4 내지 5, 6 이렇게 뭐 3부터 이렇게 작게도 들어가기는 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5 이렇게 이제 폭을 5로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둘레가 있어요. 둘레는 원래 이제 손목에다가 카우스 둘레는 원래 이제 손목 둘레에 더하기 6 내지 8이에요. 기본이. 그래서 우리가 기본 6cm를 하는데 이 6cm는 이제 단추가 여며지면 이렇게 겹치는 그 분량하고 또 손이 나왔을 때 이제 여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팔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 여유까지 포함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22에서 24 이렇게 잡는데 이제 기본 사이즈가 이제 여성용 기본 사이즈가 한 22 정도 이렇게 잡히죠. 그래서 사이즈가 암홀과 소매 길이와 카우스 폭과 이제 그 카우스 둘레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또 본을 한번 떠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위에다 잡겠습니다. 카우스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하기 위해서는 중심축을 먼저 잡아주는 게 좋겠죠. 이면에 이렇게 잡고 임의의 이제 T자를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임의의 이제 T자를 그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블라우스 소매할 때는 3분의 암홀을 하는 것보다는 좀 완만한 게 좋다 그랬죠. 그래서 3분의 암홀을 해서 마이너스 1.5를 잡는 게 좋아요. 그래서 3분의 암홀이 43이었죠. 43이었던 것을 빼기 1.5, 1.5를 빼서 우리가 소매통에 이제 안내선을 그려야 됩니다. 중심에 이제 직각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려주면 이제 그 다음은 꼭지점에서 2분의 암홀 43을 잡는 거였죠. 43을 이렇게 잡았더니 약 17 정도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17. 다음에 이제 이걸 4등분 하죠. 그래서 4등분. 그래서 4.25, 4.25가 되는 거죠. 4등분. 네, 등분 표시를 좀 해주겠습니다. 이제 4등분한 그거에 맞춰서 4.25가 가지고 동일한 분량. 여기는 또 역시 D는 플러스 1이죠. 그래서 5.25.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이죠. 3.25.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진동의 기울기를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기울기 먼저 그렸죠? 그린 다음에 요거를 이제 3등분을 해요. 3등분, 그 다음에 3등분, 그 다음에 3등분, 3등분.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역시 이제 암홀을 이제 그려주겠습니다. 진동은 이제 뒤는 항상 밋밋한 느낌의, 폭이 넓어도 밋밋한 느낌의 곡선을 찾아서 각이 지지 않는 완만한 곡선. 그 다음에 앞판은 좀 강한 곡선을 찾아서 각이 지지 않는 부드러운 곡선. 이렇게 이제 잡아주는 거예요. 이쪽이 앞이고 이쪽이 뒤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소매 길이가 55인데 이게 비숍이거든요. 블라우스 소매가 이제 주로 비숍 소매, 밑에 gather를 잡은 이거를 비숍이라고 해요. Bishop sleeve. Bishop sleeve라고 하니까 소매 부리가 불려진 옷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소매 길이에 여유를 3cm를 주셔야 돼요. 여유 3cm를 안 주면 옷이 땡겨요. 그래서 3cm를 주고 마이너스 카우스 폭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카우스 폭이 5cm잖아요. 그러면은 55에다가 더하기 3, 5를 빼니까 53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총 길이가 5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53에 소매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소매통을 마무리하기 전에 뭐가 필요하면요, 카우스가 필요해요. 그래서 카우스는 5cm 한다 그랬죠. 5cm, 5cm. 그래서 요거에 두 배수를 해요. 아예 10cm로. 두 배수, 5cm를 하기로 했으면 이 5cm에 이제 두 배. 그런 다음에 이제 또 양쪽으로 평행선을 가지고, 자, 카우스 둘레가 22로 설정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11, 11 나가면 돼요. 11, 11. 그럼 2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대로 내려오고 50. 그대로 내려와서 50. 이제 이게 카우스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접힘선이에요. 자르는 선이 아니고. 그래서 골선으로 해서 이렇게 띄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카우스가 돼요. 그래서 카우스를 먼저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세요. 설정을 이렇게 카우스를 먼저 이제 설정을 했어요. 설정을 했으면 이거에 이제 똑같은 11cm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셔링 분량을 주시는 거야. 셔링 분량을. 그래서 그것이 6 내지 8이에요. 그래서 6cm 정도를 이렇게 더 가줘요. 그러면은 똑같이 간 상태에서 6cm. 예, 똑같죠. 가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약간 여기가 진동이 들어가는 듯 하면서 이제 일직선으로 쭉 빠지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소매 부리가 커지는 옷이기 때문에 약간 위에를 이제 좀 파주면서 직선으로 이제 쭉 빠져 내려오면 돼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양쪽에 외곽선을 잡아주시고요. 잡아주신 다음에 소매 부리는 전체의 2등분, 전체 2등분, 전체 2등분에서 1cm를 내려와요. 그러니까 전체의 2등분에서 1cm가 내려오고요. 여기도 이제 전체 2등분에서 앞쪽은 반대로 전체 2등분에서 1cm가 올라가요. 그래서 뒤쪽은 1cm가 내려오고 앞은 1cm가 올라갑니다. 그런 상황으로 이제 곡선으로 소매 부리를 마무리를 잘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뒤는 좀 소매가 늘어지고 앞은 약간 올라가는 느낌. 그래서 자연스러운 전체적인 곡선이 흐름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만들어지도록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소매에 보면 트임이 있어요. 트임이 바이어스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 단축구멍이 여기 있어야죠. 그리고 이제 트임이 이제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보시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제물로 이렇게 바이어스가 이렇게 되면서 이게 이제 이렇게 보이지는 않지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이게 연결이 돼 이제 이쪽 단에 이제 여기에는 이제 단추가 잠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셔링이 이제 이렇게 되면서 이런데 요 플라케트가 이제 들어가는 위치는 반드시 뒤쪽에서 전체 그 2등분이었잖아요. 2등분 한 선에서 반드시 올라가면 돼요. 얼만큼 올라가냐면 6 내지 7cm 이렇게 올라가면 되거든요. 어디서부터? 완성 끝에서부터 6 내지 7cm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것만 또 띄시면 되거든요. 그건 이제 복잡한 게 아니고 그대로 한 3.5 정도의 폭이면 되거든요. 이것을 이제 플라케트라고 그래요. 또는 갬볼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트임을 주는 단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물로 이렇게 한 바퀴 돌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를 3.5 정도로 놔요. 3.5. 폭을 3.5에서 반드시 놓은 다음에 이 전체 길이는 어떻게 하냐면 시접을 포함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선정한 6cm 트임 길이가 이제 6cm라고 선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제 밑에 시접 1.5, 1.5를 해서 곱하기 2배수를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6cm라고 정했으면 7.5에 2배수니까 15가 되는 거죠. 15가 되게 해서 뭘로 자른다? 정바이어스로. 정바이어스로 자르면 이 플라케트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소매를 만들기 위해서는 소매와 카우스와 플라케트 천 이렇게가 있어야 이제 옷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요거 하나 정리 안 했네요. 0.5로 옮겨 놔줘야 됩니다. 중심은 0.5로 옮겨서 꼭 중심선이 앞쪽으로 옮겨서 달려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리가 블라우스의 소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복잡한 것 같아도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이제 해보시면 다 이해가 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와이셔츠 소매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와이셔츠 소매.